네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오늘은요, 로블록스 탕 카운티 허베이 자동차 리뷰 두 번째 영상인데요. 오늘 리뷰할 차는 이천오 년식 현대 뉴 아반떼 엑스디 국산차입니다. 이 차는 현재 연도로 이십 년 된 차인데요. 이 차 역시 지난번 뉴 이에프 소나타처럼 부식이 없었고 무사고 차량입니다. 그럼 본격적으로 시승해보겠습니다. 이 차의 최고 속력은 최대 백팔십까지 낼 수 있습니다. 그럼 그 다음으로 이 속도에서 급브레이크 밟아보겠습니다. 이 차도 지난번 뉴 이에프 소나타처럼 회전하면서 멈추는 것을 확인했습니다. 그럼 이제 전방 충돌 측정도 해보겠습니다. 이 차랑 다른 차랑 부딪혔을 때 리뷰 차량이 팽이처럼 도는 것을 확인했습니다. 그럼 이번에는 천천히 브레이크를 밟았을 때 제동시간을 측정해 보겠습니다. 속도는 최고속도로 가보겠습니다. 이 차의 제동시간은 최고속도에서부터 삼 초가 걸린 것을 확인했습니다. 지난번 뉴 이에프 소나타보다는 제동거리가 이 초 짧네요. 그럼 이제 리뷰 정리를 해보겠습니다. 우선 첫 번째로 최고 속력은 백팔십 킬로미터였고 급브레이크 시 뉴 이에프 소나타처럼 차가 돌면서 멈추는 것을 확인했고, 전방 충돌 시 리뷰 차량이 팽이처럼 도는 것을 확인했고, 마지막으로 제동시간은 최고 속력에서 뉴 이에프 소나타보다 이 초 짧은 것을 확인했습니다. 이것으로 오늘 영상 마무리해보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꾹!